제트 형 뭐해? 아, 이 형 게임 던진다.
야, 이 새끼 뭐해?
아.
야, 뭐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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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스페인.
아, 이런 쓰발!
아니, 안 돼.
달려가자.
아, 오메가.
아, 진짜 제트야, 씨. 제, 제트야, 니 뭐해, 진짜.
하고 있다. 아, 형 나들이를.
똑같은 거 뭔 줄 알아?
아, 욕하지 마.
깔지마.
아, 야, 입이 너무 거칠어.
어, 형, 아, 형, 형 안 되겠어. 형은 너무 잼민이.
용.
아, 근데 진짜 착한 잼민이 이거 악질 잼민이 같이 있으니까 진짜 대, 지리네 이거.
형, 형.
<laughs> 아, 진짜.
아, 형은 너무 그 잼민이 그 자체야. 형은 좀 입을 막아야 돼.
<laughs> 평소에, 아, 잠깐만, 아, 씨. 맞아요. 아니, 그 평소에 허리 안 피고 이제 이제 이런, 이런 게임만 하다가 이제 운동의 기본이 뭐냐, 허리 피고 어깨 피고 이거 했는데 그냥 존내 아픔. <laughs> 그냥 그냥 운동 하나도 안 하고 허리 피고 딱 어깨 딱 폈는데 존내 아파. 아니, 아니 진짜 죽었다니까. 아니 내가 볼 때 이거 중간중간 이 기억이 사라진 거 보니까 몇 번 몇 번 죽고 리스폰했어. 내가 이거 진짜 몇 번 죽었어. 아, 중간중간 기억이 사라진다니까? 아, 나 근데 여기서 침대 어떻게 가냐? 아니, 나 여기서 일단 의자에서 일어나는 걸 못하겠는데? 뭘 직관 개꿀잼일 뜻이야. 내가 뭐 원숭이야? 어, 잡혔어. 아, 어, 뭐 해주지?
아.
오케이, 잼민이 <laughs> 확인. <laughs> 잼민이 뭐 할 거야?
에?
뭐 할 거예요?
저 제트
몇 살인데요?
열넷.
열넷이요? 어, 피씨방에서 야스오 하는 초등학생 보는 거 같네? 사핑님 그 제트 하고 싶다는데요? 우리 팀 그 재영이가?
아니 저희 아니 아니 해요 해요 괜찮아요. 전 뭐든지 잘하니까.
아, 아, 자신 있는 거 하는 게 낫지.
아니 근데 뭐든 전부 다 자신 있어갖고.
다 자신 있어?
예. 아니 뭐 총 쏘는 게임인데 뭐 요원이 뭐가 중요하나.
어, 그러면 제가 뭐 오멘 해드릴까요? 뭐 해드릴까요? 오멘 해줘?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이겼어요. 이겼어. 이미 이겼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니 나이 때 다 죽였어. 이겨보자.
Let's go.
열네 살. 오, 좋아, 좋아.
에프 넘버 오.
와와.
아, 목소리 존내 귀여워. 뭐야? 와, 길거리에서 만나면은 명랑핫도그 존나 사주고 싶네? 재영아, 형 길 가다가 만나면은 <clears throat> 꼭 사달라고 해. 명랑핫도그 그냥 다섯 개 사줄게.
어, 안녕하세요. 야, 야, 에피나 형, 뒤돌아봐.
자기 자기 점수 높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Sheriff 요청, Sheriff 요청, Sheriff 요청.
아야.
오케이.
Right now.
<laughs> 너는 몇 살인데?
이거야. 이거야.
와! 아 이럴 거면 내가 제트지.
아, 족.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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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닥쳐.
아니, 왜 이렇게 말이 입이 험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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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이.
아, 친구야? 재영아? 혼내줄까, 형이?
아이 몰라요. 아이 혼내주세요. 아이.
모르는 애야?
아 이런 사람
형 팔아. 다시 팔아. 내놔.
아니야, 아니야.
다녀.
너가 들기에는 무거운 총이야, 재민아. 형이, 형 일단 압수해둘게.
아 오케이.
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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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들. 근데 셰리프를 나한테 갖다 바치니까 그냥 게임이 쉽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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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셰리프 좀요 오면.
아, 개인기 보여줘, 빨리. Right now.
알았어? 애들이 좀 적극적이네.
와 와 와.
오, 팬 서비스 바로 해주지 뭐.
마주치다 마주쳐. 와?
아, 나 같은 경우 그냥 날려버려.
아우! 우리 제트는 몇 살인데?
아닐까요?
열여섯?
열다섯, 열다섯.
열다섯? 어.
어.
아 근데 요즘 애들 무섭다. 막 입이 막 험하네?
에이, 그제, 그제.
인터넷 때문에 이게 애들이 좀 빨라. 비속어랑 이런 거 배우는 게 이게, 이게, 이게 인터넷 방송이 문제야. 이래서
형 그러면 형 방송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래가지고 좀 건전하게 방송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간단해.
야.
마코라고 불러줘. 이미 이겼으니까.
와.
아, 왜 이렇게
아.
아 미안 미안. 아 오늘 첫 판이라 잠깐 사고가 있었어. 얘들아 원래 이러지 않아? 아 형인 거 알잖아 얘들아.
왜요 왜요 왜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너가 걔구나.
네?
그 오천이 형 그거 나왔던 애.
아, 아시네.
근데 형은 오천이 형이랑 달라? 그 어리다고 안 봐줘. 나는. 난 어린애랑 여자 상대로 져본 적이 없어. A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A 가서 막히면은 레이나가 전적인 책임을 지는 걸로 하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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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지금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잼민이 좋아. 잼민이 좋아.
이거야!
말 너무 잘 들어. 그거야 형 말만 들어. 그니까 귀엽다 얘. 어? 목소리부터 호감이야.
예?
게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너무 좋아. 너무 호감이야. 우샤.
식당, 식당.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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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씨발. 아 좋다 좋다.
영화 살린다.
어이 잼민이. <laughs> 나이스.
소리 질러?
어우 레이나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지금. 재영아 방금
네?
닥쳐.
방금 뭔 소리야?
소리 지른 거야?
아니 무슨 닭 모가지 꺾, 꺾는 소리가 나는데? 이겼어.
이긴 거야? 너무 못하는데?
아니 재영아 못한다니. 지금 말이 너무 심해.
아, 게임 볼 줄 아시네, 재영님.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어 요즘 어? 이 노인에 대한 예의가 없네 예의가.
좀 박아주세요.
이콩 어떻게?
수비부터 시작이야.
음 개인적으로 삼 킬은 진짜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인간적으로다가.
형, 잠시만, 타임.
안돼 삼 아, 삼 킬은 하는 건 진짜 좀 인간 존엄성에 또 문제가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니,
생기는 게 아닌가 진짜로.
아니 양보까지 했는데 이러면 아,
어, 죄송합니다.
그게 맞지.
또 죽었어?
아, 근데 에피나님 탭 한 번만 눌러줘.
예?
탭 한 번만.
뭐, 뭐, 아.
아, 이거 맞나?
아, 근데 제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제가 열다섯 살 때는 진짜 그냥 판당 삼십 킬이 기본이었는데 진짜 좀 많다.
아니 맞아요?
아, 아쉽네요.
아니, 삼 킬인데 밴달 요청한다고 말 되나 이거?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야, 야, 보여줄 것 같아.
아, 이거 너 선 넘었는데?
보여줄 것 같아. 야, 빨리.
Carry on, carry on, carry on, carry on.
오케이, 오케이.
진짜, carry on.
내가, 내가, 나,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재민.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착해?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피망, 피망? 깠어!
No, no, no. 나가, 나가, 나가. 야, 야, 야!
싸워, 싸워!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오, 야, 밴달 먹어, 밴달.
못 먹어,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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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어, 까먹었어. 나이스.
지나갑니다.
어. 나 채팅해줘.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아니 뭐야?
어.
아!
좋았다, 좋았다. 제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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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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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어, 타임, 타임, 진짜 타임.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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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지금부터 시작이야?
어, 진짜, 어, 지금 사 시작이야?
어, 지금부터, 지금부터, 아, 지금부터.
아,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만 할게.
다트.
레인 킬, 오멘 이 킬, 제트 한 거 없음.
<laughs> 아, 나 방금 삼 킬 했어, 레이나 형. 아, 제트님 근데 이제 보여줄 거죠? 왔죠, 지금? 느낌 왔어?
아, 뭘 보여줘요, 니마.
에, 에피나 형, 에피나 형.
보여줘도 웃기신데?
빨리, 돈, 돈 좀 주좀, 빨리, 빨리, 빨리.
저, 저, 저 좀 일, 오, 이, 영 써, 빨리.
체임버 오포, 체임버 오포, 체임버 오포, 체임버 오포 나온다.
뭐라고? 일오영?
어, 그거 써. 아, 이 새끼 변명거리가 한두 개가 아니야? 바꿨어?
어, 바꿨어, 바꿨어. 형, 노란색으로 바꿀게.
가라, 잼민이. 빨리 가, 빨리 가. 에롱 하나? 체임버인 듯함.
B main 사이퍼, B main 사이퍼.
발소리가 체임버였어.
나 A 붙음.
혹시 one tap해도 될까?
A 붙음.
야, 숏 들어갔어, 숏 들어갔어!
빰빰빰빰빰빰.
아니, 지금 그것도 못 자...
아, 아니, 그치, 아니.
가.
이 사람은 안 되겠다.
어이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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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괜찮아. 왔어, 왔어. 오빠 왔어. 으이?
뒤진다, 그러다.
아, 아,
용용용용용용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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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씨발. 한 번만 이겨줘. 너라 말씀.
시, 시, 시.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저 정신이 좀 할게.
<laughs> 아니, 피망 맞은 줄 알았어. 가만히 있길래. 야, 잼민아. 너 근데 진짜.
제트는
야, 야, 너 이번 판 일 킬, 일 킬이라도 못하면 너 그냥 스파게티 압수할게.
아, 쏘리, 아.
어.
오호. 잠시만, 정신주의 좀 할게. 일 킬 못한 사람 손 들어.
<laughs>
킬했어요.
저 제트 잡았어요.
저도 오멘, 오멘 잡았어요.
사이퍼 잡았어요.
제트님 몇 킬?
뭐라고?
몇 킬이에요, 제트님?
나? 사천백육십일 킬.
<laughs>
오케이?
아이, 너무 내절.
아. <laughs> 어, 재영아, 재영아. 방금 전국을 찔렀어. 바로 그거야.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야, 마음 아프잖아, 나 지금.
방금 바, 방금 후배 팠어, 그냥.
할머니.
애교, 애교로 빨리 주세요 해봐.
에오에오에오. 빠빠빠빠빠빠빠.
주세요. 어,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주세요. 아이씨.
아저씨? 나 열여섯 살이야.
야, 야.
빨리 빨리.
야, 존나 귀여워, 존나 귀여워. 사줘, 사줘.
러시 온다, 러시.
레나 형, 레나 형, 할 수 있어. <laughs> 아니, 뭐해?
아, 뭐야?
아니, 씨발.
아니, 뭐야 이거?
<laughs> 함정이 그렇게 깨고 싶었어?
아, 조정 존나 어렵네 이거. 진짜 아니 슬슬 짜증날라 그래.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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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laughs>
내 말 들어봐.
어, 어, 들어줄게, 들어줄게.
자, 게임은 이십 라부터.
이십 라부터? 알았어.
아, 조용히 해, 조용히.
<laughs> 이십 라부터래, 씨발.
이거 또 러시로.
오퍼 사줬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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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기, 대기, 재영이 지려!
아!
재영이 지려, 얘들아! 어!
아유!
Nice!
와우.
Nice.
상대 이 킬 했어. 이 킬 했어.
Nice, 좋았다, 좋았다.
아니 에이 숏이었는데.
아니, 이거 제트가 일 킬에 이기네, 게임이.
아니, 제트야, 니가 킬만 하니까 얼마나 쉬워, 게임이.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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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laughs>
Adiós, 그냥.
어, nice, nice, adiós.
아, 내 밑 조용. 아주.
어, 어, 니비 조용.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니비 조용.
내 위 조용. 오케이, 체크.
<laughs> 미친놈이네.
제트가 뭐해? 아, 이형 게임 던진?
야, 이 새끼 뭐해?
아.
야, 뭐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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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메인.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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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메인 하나.
아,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쓰발!
아, 안 돼.
달려가자.
아, 오멘타.
아, 진짜 제트야, 씨. 제, 제트야, 니 뭐해, 진짜.
하고 있다. 아, 여기서 나들이를.
똑같은 거 뭔 줄 알아?
아, 욕하지 마.
마.
아, 야, 입이 너무 거칠어. 입이 너무 거칠어.
아,
아니,
예,
아, 아, 형은 진짜 안 돼.
잼민이.
위 조용.
아, 형, 아, 형, 형 안 되겠어. 형은 너무 잼민이.
예, 위 조용.
와, 근데 진짜 착한 잼민이 이거 악질 잼민이 같이 있으니까 진짜 대, 지리네, 이거.
어, 왜요?
<laughs> 아, 진짜.
아, 형은 너무 그 잼민이 그 자체야. 형은 좀 입을 막아야 돼.
<laughs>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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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언더, 언더, 언더.
하. 오른쪽, 오른쪽.
아!
재영아, 좋았다. 제트야, 다시는 만나지 말자.
그래, 그래, 그래.
제트야, 다시는 만나지 말자.
형, 저격할게. 형, 저격할게.
아시아로 갈게.
수고하셨습니다.
준비해, 준비해, 형.
아시아, 아시아로 갈게. 꺼져줘. 와, 레전드네 그냥. 선한 잼민이랑 이제 악한 잼민이. 어? 어씨, 무섭네. 태그부터가 누가 착한 잼민인지 알 수 있어. 우리 착한 잼민이 재영이 태그가 잼민이야. 너무 귀여워. 그에 비해서 악질 잼민이 태그 정점 이지랄. 그냥 태그부터 악질이야. 팔 킬 이십일 데스 Z 바로 해버렸죠?